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절대적 포기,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래요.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드린 사람이 있습니까? 이 성경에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 있죠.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아들을 이삭을 이 산제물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100세에 낳은 이 아들을요 산제물로 바치라 라는 말씀을 이 아브라함이 들었을 때 여러분, 그 말씀이 이해가 되었을까요? 사실 이때 당시에 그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불 가운데로 자녀를 지나가게 하는 그런 종교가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사랑이 가득하시고 또 아브라함이 25년간의 그 여정 믿음의 생활을 해나가면서 알아왔던 그 하나님은 분명히 이런 하나님은 아니실 텐데 갑자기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분명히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또 유익은 있었을까요? 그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이유는요, 복을 받기 위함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어떤 복을 받으려고 이 자녀를 불을 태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브라함이 그런 어떤 유익이 있다고 한다 그러면 뭐 기꺼이 뭐 하나님 앞에 이삭을 바쳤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자녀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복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삭을 통해 가지고 그 자녀가 대대손손 그 후손들이 이어지고 정말 별처럼 모래처럼 자녀들이 많아질 것이다 약속을 하셨는데 이삭을 바친다. 그럼 뭐 어떤 복이 있겠습니까? 예, 없죠. 그러니까 유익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라는 이 산제물을 드려라라는 이 말씀은요, 이해도 되지도 않고 유익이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칼을 들어가지고 이 이삭을 딱 내리치려고 하는데 그걸 보고 하나님이 너무 다급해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을 부릅니다. 그래서 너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말고 칼을 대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요, 야, 너가 이 100세에 낳은 독자도 아끼지 않는 것을 보면서 내가 이 아브라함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요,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뭘 보면서 야, 정말 우리 중앙성결교회 성도님들이 나를 경외하는구나. 어떻게 하냐면요, 행동을 통해서 안다라는 거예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아브라함처럼 산제물을 드려라 라고 했을 때, 예, 제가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행동으로 실천을 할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아, 정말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은 나를 경외하는구나, 이거를 깨달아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경외하다라는 말이 두려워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100세 이삭을 낳았어요. 100세 이삭을 낳았으니까 또 이 이삭을 통해서 자녀들이 또 생겨야 되니까 이 이삭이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그죠? 함께 걸어가다가 혹시나 막 넘어지고 그러면요, 다치고 또 뭐 병에 걸릴까 봐 막 전전긍긍 이렇게 자녀 이 이삭을요 애지중지 그렇게 키웠을 겁니다. 그리고 또 평정심을 유지했던 아브라함이었지만 혹시 이삭과 관련된 일이면요, 막 성격이 급해지고 또 막 감정이 막 올라오고 막 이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에게, 이 아브라함 삶 가운데 가장 이 마음이 쓰이는 게 무엇이냐? 바로 이삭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의 대상이 아마 이삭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가지고 그 애지중지하는 이삭을 바쳐라 라고 했을 때 이 아브라함이 순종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더 두려워했던, 이삭보다 더 두려워했던, 이삭보다 더 경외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 가지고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히브리서 11장 19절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아니, 이삭을 갖다 바쳐라. 그러면 이삭이 죽어버리면 후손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믿음을 가졌냐면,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했냐면, 그래, 이삭을 죽여도, 내가 죽여도, 하나님 말씀대로 죽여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셔서 나의 후손을 별처럼 모래처럼 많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그렇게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 말씀대로 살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아브라함처럼요, 이해되지 않고 유익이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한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8장에 보니까요, 왜 아브라함이 이런 일들이 가능할 수 있었는지 해석을 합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육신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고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육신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갈 수밖에 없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절대로 살 수가 없대요.
자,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이해도 되지도 않고 유익도 없는 말씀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았다, 지켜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요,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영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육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요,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유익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이 로마서 8장에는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해가 되지도 않고 유익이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할 수 있었는가? 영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영의 생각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이해되지 않고 유익이 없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아멘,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살겠습니다. 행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영적 예배예요. 산제물로 우리의 이 몸을 산제물로 드리는 이 육신의 생각을요 쳐서 산제물로 하나님께 바쳐서 영의 생각을 따라가는, 영의 생각대로 순종하는 그것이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모여가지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도 예배지만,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대로 세상에 나아가서 이 세상에 이 방식들이 있지 않습니까? 법칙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하고 사는 것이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데라인데요. 이 데라에게 이 삶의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이 데라는 원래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팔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떤 이 삶의 문제가 닥쳐왔냐면, 이 데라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나홀, 하란. 그런데 하란이요, 먼저 이 데라 아버지보다 죽어버려요. 자녀가 죽었으니까 그 슬픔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또 아브라함이 결혼을 했는데 자녀를 낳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런 어떤 삶에 이제 우환이, 고난이 찾아오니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이 우상을 팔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신앙을 내가 가져야 되겠다. 정말 내가 하나님을 버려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들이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기로 결심을 해요. 그래서 어디로 가려고 하냐면, 그때 당시에 이 가나안에 노아가 아직 살고 있었어요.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해가지고 이 방주를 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노아에게 가서 그 노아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이런 아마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4대 문명지, 정말 너무나도 살기 좋은 그곳을 떠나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4대 문명지라는 것은요, 사람이 살기 너무나도 좋은 그런 곳이거든요. 그런데 그곳을 떠난다, 그것이 쉬웠겠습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이 데라가 우상을 팔았지만 안정적인 어떤 수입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그때 사갔을 거예요. 기록에 보면 에베소에서도 엄청난 이 우상이 많았는데 이랬다고 합니다. 오늘 이 우상들 가운데 기도빨이 제일 센 우상이 뭡니까? 그러면 요즘에 사람들이 이 우상을 많이 사가는데 이 우상이 기도만 하면 다 들어준대요. 해서 막 그 우상들이 팔리고 이렇게 우상을 파는 사람이 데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겠어요. 그죠? 사람들이 이 우상이 기도빨이 좋다 그러면 막 이 우상을 많이 사가고 이러니까 그런 안정적인 수입이 있었는데 이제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면 뭐 먹고 삽니까? 계획도 없고 막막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떠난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라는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많다 보면 군대가 있겠죠. 그럼 그 군대가 적들로부터, 도적들로부터 나의 생명을 지켜주고 또 나의 재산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안전함이 있었는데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다? 그러면요, 언제 어디서 적들이 또 도적들이 나에게 와가지고 나의 재산을 빼앗아갈지 또 나의 생명을 위협할지 모르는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떠난다? 왜요? 갈대아 우르에서는 누구를 만날 수가 없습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라는요, 아브라함과 그리고 또 하란의 그 아들 롯을 데리고요, 믿음의 여정을 떠나는 것입니다. 나홀은 떠나지 않기로 결정을 해요. 그곳에 남기로 합니다. 왜요? 아니, 나홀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안정적이고 그리고 또 안전한 이곳을 떠나서 무슨 고생을 하려고 이곳을 떠나냐, 이해가 되지를 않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라는 왜 떠났느냐? 영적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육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영적인 생각대로 살아가리라. 성령 충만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리라. 이렇게 믿음의 여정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결단을 하고 데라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떠났는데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그게 쉽습니까?
때로는요, 믿음의 여정을 떠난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믿음의 여정을 떠났는데 하루는 도적들이 막 공격을 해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곡식들을 빼앗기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막 다치기도 하는 거예요. 막 칼을 들고 막 덤벼드니까, 예, 뭐 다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이 어떤 중한 이 공격으로 인해 가지고 이 중한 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이 데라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야, 내가 괜히 떠나가지고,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갈대아 우르에서요, 하란을 거쳐서 이 가나안까지 가는 이 여정은요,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좁은 길을 갔다가 또 뭐 가시덤불 길을 지나기도 하고, 뭐 강을 건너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 오르막길을 계속 걸어야 되니까, 올라가야 되니까 또 다리가 부르트기도 하고, 또 발바닥에 물집도 잡힐 것이고, 그러다 보면 또 아유, 내가 괜히 떠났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 데라가 한참 가다가 하란이라는 곳에서 멈추어 서버립니다. 믿음의 여정을요, 가나안까지 가야 되는데 하란에서 멈춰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영적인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으면요, 맞습니다 주님, 우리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고 유익이 없다라고 할지라도 맞습니다, 은혜가 있으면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어떤 우리가 결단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삶에 우리가 삶으로 돌아가 가지고 어떤 역경이 있거나 고난이 있거나 그 상황에 때문에 두려움을 가지게 되면요, 이 은혜가 딱 떨어져 버리는데 그때 드는 생각이 뭐냐? 육적인 생각밖에 들질 않는 것입니다. 데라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은혜가 있었을 때는요, 그래, 내가 믿음의 여정을 떠나야지, 노아가 있는 곳에 가가지고 내가 신앙생활을 해야지, 이러면서 아마 떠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힘들고 어렵고 또 지치고 또 나이가 많이 드니까 그래, 여기까지만 한 것도 내가 잘한 것이지 하면서 육적인 생각을 가지고 믿음의 여정을 포기를 해버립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 나이가 몇 세입니까? 75세. 그 사라는 65세 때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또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야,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 75세 때요, 그 말씀을 딱 받은 겁니다. 아브라함이 아멘, 하나님의 말씀 정말 이해되지 않고 유익은 없지만 그렇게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막 믿음의 여정을 떠났는데 10년이 지나도 자녀가 생기질 않는 겁니다. 75세 때 하나님이요, 정말 떠나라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10년이 지났으니까 나이가 몇 살이에요? 85세잖아요. 85세가 되었으니 예전보다 더 나이가 많았으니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습니까? 낮아지겠습니까? 낮아지죠. 뭐 85세 할아버지가 어떻게, 75세 할머니가 어떻게 자녀를 낳겠습니까? 그래서요, 이때 당시에 사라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는 걸른 것 같아.
나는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종 하갈과 동침을 해가지고 자녀를 낳아라. 하나님이 아브라함 너를 통해서 자녀를 준다고 그랬지 나를 통해서 준다라고는 하지 않지 않느냐. 그러니까 여종 하갈과 동침해서 자녀를 낳는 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 이렇게 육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육적인 생각을 받아들이고요, 여종 하갈과 동침을 했는데 그 이후로 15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 예배 왜 드립니까? 은혜 받으려고 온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앞으로 15년 동안 은혜가 없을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신앙생활 할 수 있겠어요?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없고, 찬양을 불러도 은혜가 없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듣는지 안 듣는지 은혜가 없고, 여러분, 이 교회에 나오는 말씀 들으려고 은혜 받으려고 하는 그 재미가 있겠어요? 없죠. 아마 모르긴 몰라도 교회 떠날 것 같아요. 15년 동안 은혜가 없다면. 그런데 하나님이요, 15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지 아니하시고 말씀을 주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니까 육적인 삶을 산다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예. 자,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정말 은혜가 충만하셔가지고 이 아브라함이 99세 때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주냐면 사라를 통해서 자녀를 주겠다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99세, 사라가 몇 세? 89세 때. 그런데 이때 이 아브라함이 15년 동안 은혜가 없다가 간만에 15년 만에 이 은혜를 받아서 그러는지 이 말씀, 99세 되는 이 할아버지가요, 자녀를 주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99세, 89세 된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동침을 해서 자녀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보통 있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결혼을 좀 늦게 하니까 마흔만 조금 넘어도 야, 이게 자녀를 낳을 수 있을까 걱정하고 고민하거든요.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이. 그런데 89세 된 할머니가 이 자녀를 낳겠다? 그리고 아멘으로 받아들였다? 야, 이게 정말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해되지 않고 유익이 없는 이 말씀을 어떻게 아멘으로 받아들였을까요? 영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요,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이게 뭐 육적인 어떤 생각으로 판가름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이면 하실 수 있습니다 하고 영적인 예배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99세 때 89세 된 이 사라와 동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00세에 이삭이라는 이 믿음의 결과물을 떡하니 낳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말씀대로 죽이려고 할 때, 야, 너가 내 경외하는 줄 알았다, 그거 영적 예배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요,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이 교회에서 백날 아멘 아멘 하는 것으로는요, 하나님 경외하는 줄 하나님이 몰라요.
어떻게 아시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직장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을 하나님이 보실 때, 야, 너 정말 너가 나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야 알겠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오늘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여러분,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어떻게 나중에 부르는 줄 아세요? 나의 벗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세요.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야, 너는 나의 친구다, 너는 나의 베프다 라고 말하는 사람, 직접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한테는 뭐라고 하냐면 너는 나의 친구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요? 세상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이 생각을 해도 이거는 어떤 유익이 없는 것 같고 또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아멘 하고 성령 충만해서 은혜 가운데 있어서 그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야, 나 경외하는 줄 알겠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나의 정말 친한 친구다. 영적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중앙교회도요, 이제 117년 차입니다. 왜 이런 어떤 역사를, 믿음의 역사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까? 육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 교회를 만든 것이 아니라요, 지금까지 지킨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이해가 되지 않고 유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멘 하는 그런 신앙인들이 모여서요, 지켜내었기 때문에 지금 117년 차를 이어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100년의 미래가 있는 교회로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육적인 생각이 아니라 영적인 생각을 하면서 영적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때에 이 교회를 믿음으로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나가시는 우리 신앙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님의 송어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님의 송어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